둘레길과 명품 막걸리로 유명한 여수의 작은 섬 낭도 주민들이 밀려드는 관광객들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. 여수 고흥 간 다리 개통으로 섬을 찾는 관광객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는데 주민들은 코로나 확산을 우려해 제발 오지 말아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. KBC 박승현 기자입니다.
도보여행 1번지로 꼽히고 있는 여수의 작은 섬 낭도입니다. 섬마을 어귀에 차량 출입 통제를 알리는 현수막이 내걸려 있습니다. 여수 고흥 간 다리 개통으로 관광객이 급증하면서 코로나 확산을 우려한 주민들이 출입 통제에 나선 겁니다.
오후 되면 많이 와요. 막 차가 그냥 밀리고 그럽니다. 말도 막 불안하지 하면요.
주민들의 이런 방침에도 여수 낭도에는 평일에 500명, 주말엔 1000명 가까운 관광객이 몰리고 있습니다. 특히 둘레길과 명품 막걸리로 유명세를 타면서 대구 경북 산악회의 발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섬 주민 150명 대부분이 노약자여서 방역에 구멍이 뚫리지 않을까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.
버스로 이제 산악회원들이 오시면은 이제 우리가 될 수 있는 마을에는 가지 말고 들어오지 말고 등산만 하고 가세요. 이제 그렇게 이제 부탁을 하거든요. 노인들이 많이 하고 굉장히 불안하거든요, 지금.
봄철을 맞아 상춘객들의 발걸음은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여 섬 주민들의 불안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KBC 박승현입니다.